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OLIN SIHYEON의 시연입니다. 제가 오늘은 해일이 다음으로 새로운 개체 입양을 하려고 이제 어제 천안에 멀리 갔다 왔는데 어, 개, 분양자분이 개체를 잘못 주셔서 오늘 개체를 바꾸러 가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개, 분양자분이 개체 보내주실 때 사용하셨던 이 습식 은신처 루바망 이렇게 붙여주신 거에다가 그대로 세팅해서 한번 데려, 데리고 가볼게요. 이 친구 집에 깔아놨던 키친타올이랑 휴지랑 해서 여기 이렇게 담았고 분무질을 좀 해줄게요. 애기면 촉촉하게 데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촉촉하게 해주고, 벽면 거를 이걸 높일까? 음, 그냥 이렇게 해서 데려갈게요. 전 이클립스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이 친구가 스네이크 아이거든요. 아이고. 자세하게 생긴 거는 저희 개체로 데리고 오는 친구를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카메라에 잘 안 잡히네요. 애기가 완전 작아요. 이 개체 일단 데려다 주러 가보겠습니다. 담는 거는 두 손으로 담아야 될 것 같아서 이쁘게는 생긴 개체인데 원래 데리고 오려던 개체랑 조금 그 친구보다 컬이 낮아서 이쁘게는 생겼습니다. 좀 이따 볼게요. 아이고 여러분, 입양 완료했습니다. 아이 이거 습식 은신처 위에 테이프 붙여서 주셨는데 제가 뗐습니다. 아이고 아주 힘들게 힘들게 바꿔왔습니다. 뚜껑을 조심스럽게 열어주면 아이고 귀엽다. 저쪽 이클립스예요. 베이비고요. 바디 깨끗하죠? 아이고 아이고 귀엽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안된다 안된다 안된다. 집에 넣어주겠습니다. 애기가 너무 활발해요. 아이고 잠깐, 아, 드, 들어가 버렸다. 잠시만요. 우리 태풍이랑 이쁜이 다 쫓겨났어요. 레인이 때문에. 집에 그냥 빨리 넣어줄게요. 사고를 치네 그냥. 잠도 시급했어요. 빨리 넣어줄게요 그냥. 어우, 넣어줬습니다. 저 안에 들어갔어요. 다음 시간 레인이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안녕. 태풍이 안녕. 이쁜이 안녕.